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2023년도 2회에 시행했던 에너지관리기사 기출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을 보게 되면 두께가 1mm의 금속판 사이에 단열재를 충진한 냉장고 벽이 있다. 외기 온도가 25도, 냉장고 내부는 3도로 유지되고 냉장고 외벽 표면에 대기 중에 수분이 응축되어 이슬이 맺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단열재의 최소 두께는 몇 밀리냐, 얼마로 해야 하는지 다음 조건을 이용해서 계산하시오. 단 냉장고 외부 표면의 온도가 20도 미만이 되면 수분이 응축되어 이슬이 맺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금속판의 열전도율, 벽 내측의 열 전달률, 단열재의 열 전도율, 외벽 측의 대류열 전달률, 요거를 잘 알아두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열 전달률은 면적이지만 열 전도율은 thickness, 두께라는 걸 알아줘야 되기 때문에 저기에서 열 전도율이 나오게 되면 두께를 갖다가 람다로다가 열 전도를 나눠서 대입을 한다는 걸 유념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외기 온도가 있고 여기에서 냉장고 내부 온도가 있는데, 열이라고 하는 경우는 우리가 열 전달에서 보게 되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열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전체적인 이거 여기에서 이렇게 통과했을 때에 우리가 이동 열량은 우리가 열 통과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외기 온도가 높고 실내 온도가 요건데 지금 이 벽면에 대한 이 두께 B2는 얼마냐, 이거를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실제로는 여기에서 여기 알파 여기에서 1이 있고 알파 여기에서 우리가 3가 있고 이러기 때문에 여기에서 열이라고 하는 경우는 공기층에다가 고체에다가 또 공기층이 있기 때문에 열은 이렇게 이동을 하죠. 이렇게 고체에서는 직선적으로 이동을 하고 이렇게 열이 이렇게 통과하는 거예요. 이렇게 통과하는 거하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여기에서 뭐를 구하는 거냐면 이 두께 B2를 계산하는 거예요. B2 이렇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은 요거 우리가 뒤에 우리가 공식을 보면서 설명을 하고 여기 나와 있는 거 잘 기억을 하십니다. 자, 그러면 요 뒤에 솔루션 해를 보면서 우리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우리가 이제 해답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바로 뭐냐 하게 되면 전체 통과 열량이에요. 얘는 전체 통과 열량이고 여기에서 알파2에다가 T0 마이너스 여기에서 TS는 surface temperature, 표면 온도 요거 말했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이거하고 이거하고 하는데 전열 면적은 같은 거예요. 이렇게 전열 면적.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에서 K라고 하는 경우는 열 통과율은 R분의 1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요것이 지금 R에 상당하는 거예요. R에 상당하는 거. 자, 그래서 R이 어떻게 되냐? 알파 1 이렇게 알파 1 분지 1 플러스 우리가 람다 1분의 B1 플러스 람다 2분의 B2 플러스 람다 3분의 B3 플러스 알파 우리가 여기에서 2분지 1 뭐 이렇게 해서 되고 이렇게 알파 1, 2로 써야 되고 우리가 알파 이렇게 정리를 해서 쓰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뭐를 구하는 거냐면은 여기에서 1에다가 다시 여기에서 요거를 구하라는 거죠. B2 얘를 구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요 공식에 입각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요거에다가 <clears throat> K, A, T0 마이너스 TI는 이꼬로 우리가 여기에서 알파 우리가 뭐야 <clears throat> 2에다가 A에다가 T0 마이너스 surface temperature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서 전열 면적은 이거 똑같이 전체 통과한 거나 임의의 지점까지에 대한 우리가 통과 열량은 똑같다 이런 얘기. 그래서 여기에서 요 K 값 대신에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쓴 겁니다. 자, 알파 1분의 1 플러스